안녕하세요. 닥터 벤자민입니다. 오늘은 선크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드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주제는 꼭 여드름에만 국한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자외선 차단제를 쓰는 이유는 자외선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피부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외선에 노출되게 되면 혈관이 확장되고 여드름뿐 아니라 주사, 접촉성 피부염 등 여러가지 염증성 질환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또한 자외선에 의한 피부 노화, 장기적인 피부 손상, 피부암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자외선 차단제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외선 차단제에 들어가 있는 여러가지 성분들이 피부를 자극할 수 있고 자외선을 차단하는 과정에서도 여러가지 반응들이 유발되어서 피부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커버하는 화장품이기 때문에 피부에 남아서 문제를 일으키거나 지우는 과정에서 피부에 자극을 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자외선 차단제를 적절하게 필요한 만큼만 잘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제의 성분에는 기본적으로 물리적 차단제와 화학적 차단제로 나눌 수가 있고, 우리가 무기자차라고 부르는 물리적 차단제가 피부에 더 자극을 덜 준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물리적 차단제는 빛을 반사하는 방식으로 자외선을 차단하고, 화학적 차단제는 일단 에너지를 흡수했다 산란하는 방식으로 자외선을 차단합니다. 이러한 방식 때문에 화학적 차단제는 백탁 현상이 없다는 장점이 있고 발랐을 때 흡수가 더 잘 되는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흡수했다 산란하는 방식 때문에 피부에 열의 형태로 남게 되고 여러 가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피부가 민감한 사람에게는 많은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리적 차단제는 피부에 흡수되지 않고 피부를 덮고만 있기 때문에 피부에 주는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백탁 현상이 있고 발림성이 좋지 않아 불편한 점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백탁 현상이 줄어든 제품도 출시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백탁 현상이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고려해야 될 점은 과연 제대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일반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양은 권고하는 양의 대략 4분의 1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대략적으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가득 채워서 발라주는 것이 정량입니다. SPF 30 정도 되는 선크림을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발랐을 때 대략 8시간 정도 지속된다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평상시에 거기에 4분의 1 정도 바르면 한 2시간 정도 지속된다고 계산할 수 있겠죠.
우리가 아침 8시에 출근할 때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다고 하면 점심 먹으러 나올 때는 자외선 차단제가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평소에 바르는 양을 바르고 나서 한 번 더 덧발라 주시라는 겁니다. 최소한 이만큼은 발라야지 햇볕이 강한 순간까지 자외선 차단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햇빛에 노출되기 직전에 바르는 것이 가장 좋겠죠. 장거리 운전을 하거나 여행을 가거나 밖에서 운동을 할 때는 외출 30분 전에 손가락 한 마디 정도를 바르고 나가시면 어느 정도는 자외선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SPF 지수가 가급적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 SPF 50 정도 되는 제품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SPF 높은 지수의 제품을 선택을 하시고, 자외선 A 차단 지수를 의미하는 PA는 플러스가 3개 혹은 4개 정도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수입 제품을 선택을 할 때는 브로드 스펙트럼이라고 쓰여 있는 제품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 외에 관련 상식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형광등에서 나오는 빛은 영향이 없으니 실내에서는 굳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창이 긴 모자나 양산, 나무 그늘에서도 효과적으로 자외선을 차단을 할 수가 있으니 필요에 따라 적절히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유리창을 통과하는 햇빛은 자외선 A가 더 많이 투과되므로 장기간 운전을 할 때는 PA 지수가 충분한 제품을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자외선 차단제 얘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클렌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벤자민이었습니다.